스마트키 인식 오류나 방전 상황에서도 차량의 개폐 및 시동을 손쉽게 조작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키의 우측 해제 버튼을 누른 다음 밑부분을 아래로 당겨 mechanical 키를 빼낼 수 있습니다. 플라스틱 카드를 도어 핸들 틈에 넣고 커버를 탈거하면 mechanical 키 삽입구가 나옵니다. 키를 삽입하고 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문이 열립니다. 스마트키 작동 불가 상황에서는 다음과 같은 방법으로 시동이 가능합니다. 만약 본 방법에도 시동이 되지 않으면 렉서스 딜러에 문의하세요. 차량의 상태를 표시하고 각종 장치를 제어할 수 있는 인스트루먼트 패널 명칭을 소개합니다. 후드 잠금 해제 레버는 스티어링 핸들 좌측 하단에 위치하며 이를 조작하여 차량 정지 시 엔진룸을 열고 닫을 수 있습니다. 스티어링 핸들 좌측에는 헤드램프 및 방향 지시 레버가 있습니다. 그 아래로는 스티어링 핸들의 각도 및 위치를 조절할 수 있는 스위치가 있습니다. 운전자 정면에 있는 멀티 인포메이션 및 미터는 속도와 차량 정보를 제공합니다. 스티어링 핸들 우측에는 와이퍼 레버가 있습니다. 그 위로는 시스템 작동을 켜고 끌 수 있는 파워 버튼이 있습니다. 변속 레버는 운전자 우측 아래에 위치하며 이를 조작하여 주차, 중립, 드라이브 등 운행 조작이 가능합니다. 비상등 스위치는 센터 fascia 중단에 위치하며 차량 급정거 및 비상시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에어컨 시스템은 멀티미디어 디스플레이 하단에 위치하며 차량 환기 및 에어컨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오디오 시스템은 그 아래 위치하며 이를 조작하여 볼륨을 키우고 끌 수 있습니다. 어드밴스드 주차 스위치는 그 좌측 하단에 위치하며 안전하고 원활한 주차 및 출차를 지원할 수 있습니다. 파노라믹 뷰 모니터 스위치는 그 우측에 위치하며 이를 통해 전방 및 후방 등 주변 영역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차량 주행 중 각종 장치를 제어할 수 있는 패들 스위치 명칭을 소개합니다. 패들 스위치는 스티어링 핸들 양 뒤쪽에 위치하며 드라이브 모드에서 변속 레인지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오디오 리모컨 스위치, 전화 스위치, 대화 스위치를 통해 볼륨을 컨트롤하고 운행 중 통화 및 통화 종료를 할 수 있습니다. 스위치 기능 변경 스위치를 통해 차량 기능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크루즈 컨트롤 스위치를 활용해 주행 중 크루즈 모드로 전환할 수 있습니다. 엘티에이 스위치로 차선 추적 어시스트 모드를 켜고 끌 수 있습니다. 주행 중 차량의 헤드램프 및 자동 상향 등을 조작할 수 있습니다. 레버가 미등 표시에 위치할 경우 프론트 위치 등, 미등, rear side marker 등, 번호판 및 인스트루먼트 패널 조명이 켜집니다. 레버가 하향 전조등에 위치할 경우 헤드램프 및 모든 조명이 켜집니다.
레버를 auto에 위치시키면 헤드램프 등 모든 조명이 자동으로 켜지고 꺼집니다. 자동 상향등을 설정하면 운전 중 주변 밝기를 감지하여 상향등과 하향등을 적절하게 자동 전원합니다. 레버를 앞으로 밀면 자동 상향등이 꺼지고 원래 위치로 옮기면 자동 상향등 시스템이 다시 활성화됩니다. Panoramic view 모니터는 전방, 측면 및 후방 카메라의 영상을 합성한 화면으로 주차 및 저속 주행 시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센터 fascia 좌하단에 Panoramic view 모니터 스위치를 터치하세요. 변속 위치에 따라 화면 모드를 전환할 수 있습니다. 변속 위치가 P에 위치할 경우 차량의 주변 장애물을 확인할 수 있도록 see-through view와 moving view 모드를 지원합니다. 변속 위치가 D 또는 N에 위치할 경우 총 세 가지 디스플레이 모드를 제공합니다. Wide front view는 전방 물체 상황을 광각으로 제공합니다. 동시에 panoramic view를 통해 차량 주변 삼백육십 도 화면을 함께 제공합니다. Side clearance view는 좁은 도로에서 충돌 방지를 지원합니다. 동시에 panoramic view를 통해 차량 주변 삼백육십 도 화면을 함께 제공합니다. Cornering view는 코너 상황에서의 충돌 방지를 지원합니다. Steering wheel을 직진 위치에서 구십 도 이상 돌리면 기존 view 모드에서 cornering view로 전환됩니다. 자동 디스플레이 버튼을 터치하면 변속 위치 및 steering 상태에 따라 자동으로 view 모드가 전환됩니다. 렉서스 주차 보조 모니터는 차량 후방 카메라를 통해 주차 및 기타 상황에서 후진을 보조합니다. 렉서스 주차 보조 모니터는 후진 변속 상태에서 활성화됩니다. 기본 wide rear view 상태에서 모드 전환 버튼을 터치하면 rear view 모드로 화면이 변경됩니다. 또한 view 모드 외에도 안내선 모드로 총 세 가지 모드를 제공합니다. 예상 경로 라인 모드는 steering wheel의 작동에 따라 예상 경로 라인을 표시합니다. 안내선 전환 버튼을 터치하면 안내선 모드가 변경됩니다. 주차 보조 안내선 모드는 steering wheel 복귀 지점을 표시하며 차량에 대한 감각이 있고 예상 경로 라인의 도움 없이 주차가 가능한 운전자에게만 권장합니다. 거리 안내선 모드는 차량 후방 거리만 표시하며 안내선이 필요 없는 운전자에게만 권장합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windshield에 다양한 주행 관련 정보와 주행 보조 시스템의 작동 상태를 표시합니다. 주행 보조 시스템과 하이브리드 시스템 표시기 및 회전 속도계가 표시됩니다. 또한 속도계, 변속 위치 및 range도 표시됩니다. 경고 메시지가 발생할 경우 해당 메시지가 표시됩니다. 센터 디스플레이에서 설정 버튼을 터치 후 차량 설정에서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선택하면 해당 설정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디스플레이를 켜고 끌 수 있습니다.
디스플레이의 높이, 각도, 밝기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주행 모드 선택 스위치로 주행 조건에 맞게 모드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센터 디스플레이의 차량 모양 아이콘을 선택한 후 주행 모드를 선택하세요. 일 번 모드는 연비, 정숙성, 다이내믹한 성능을 최적의 밸런스로 제공하며 도심 주행에 적합합니다. 에코 모드는 운전자의 친환경 가속을 도와주며 공기와 연료 비율을 적절하게 조정하고 에어컨 시스템을 제어해 연비 향상에 도움을 줍니다. 스포츠 모드는 하이브리드 시스템은 물론 스티어링과 서스펜션을 동시에 제어하며 스티어링 성능과 주행 안전성을 보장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커스텀 모드는 powertrain, 스티어링, 서스펜션 및 에어컨 시스템 기능을 원하는 설정으로 주행할 수 있습니다. 차량의 센터 fascia 가운데 위치한 옵션 화면 스위치를 통해 다양한 공조장치를 컨트롤할 수 있습니다. 좌측 온도 조절 스위치를 통해 운전석의 에어컨 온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송풍 모드 조절 스위치를 통해 에어컨 및 송풍 모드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옵션 화면 스위치로 사용자 설정에 따라 공조장치 화면을 쉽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바로가기 화면 스위치로 주행 및 공조 기능을 쉽게 설정할 수 있습니다. 앞좌석, 뒷좌석 스위치를 누르면 프론트와 리어 시트 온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싱크 스위치를 누르면 운전석과 보조석의 온도를 동일하게 맞출 수 있습니다. 우측 온도 조절 스위치를 통해 보조석의 에어컨 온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에어컨 스위치를 통해 냉방 에어컨을 켜고 끌 수 있습니다. 외기, 내기 모드 스위치를 통해 차량 내 공기를 순환시킬 수 있습니다. 팬 속도 조절 스위치를 통해 에어컨 바람의 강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오프 스위치를 통해 팬을 켜고 끌 수 있습니다. 오토 스위치를 활성화하면 실내 온도에 따라 자동으로 난방, 냉방 기능이 활성화됩니다. 어린이 및 동승자를 보호하기 위해 뒷좌석 잠금 기능을 설정하여 열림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양쪽 각 리어 도어의 잠금 스위치 위치를 확인하세요. 스위치를 내리면 내부에서 리어 도어를 열 수 없도록 잠금이 설정됩니다. 리어 도어 열림 방지 기능을 사용 중에는 반드시 외부에서만 리어 도어를 열고 닫을 수 있습니다. 킥센서를 사용하여 백 도어를 작동시킬 수 있습니다. 킥센서 작동을 위해 스마트키를 소지한 상태로 리어 범퍼에 위치하세요. 발을 리어 범퍼에서 약 십 센티미터 정도 움직여주세요. 부저가 울린 후 백 도어가 자동으로 열리거나 닫힙니다.
사용자 프로필 등록을 통해 개별 운전자의 설정 및 device 연결을 보다 쉽고 간편하게 설정할 수 있습니다. 메인 설정으로 이동 후 현재 운전자 창 내에 프로필 생성을 터치합니다. 프로필 이름을 설정한 뒤 핀번호 여섯 자리를 입력합니다. 핀번호는 확인을 위해 총 두 번의 입력이 필요합니다. 핀번호는 기억하기 쉬운 숫자로 기입합니다. 등록이 완료되면 장치 연동을 통해 해당 프로필의 기기를 연결할 수 있습니다. 프로필 등록 변경 및 삭제는 설정 내 사용자 관리의 편집 및 사용자 추가를 통해 가능합니다. 유플러스 드라이브 연결을 통해 렉서스 커넥트 앱 연동 등 보다 다양한 서비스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유플러스 드라이브 연결을 위해서는 사용자 프로필 설정과 연결 device 내 렉서스 커넥트 앱 설치가 필요합니다. 스마트폰에 렉서스 커넥트 앱 설치가 완료되었다면 메인 메뉴에서 유플러스 홈을 터치해주세요. 유플러스 메인 메뉴 중 엘티이 관리를 터치하세요. 사용자 관리에서 등록한 프로필 순번과 동일한 순서로 등록 버튼을 터치하세요. 유플러스 드라이브 큐알코드 화면이 디스플레이에 나타나면 연결할 기기에서 렉서스 커넥트 앱을 사용해 큐알코드 인증을 진행하세요. 큐알코드 인증 후 사전에 설정한 유플러스 비밀번호를 입력하세요. 사용자의 커넥트 앱 내 연결 앱 관리 메뉴를 통해 다양한 앱 서비스를 차량과 연동할 수 있습니다. 핸즈프리 통화나 블루투스 오디오를 사용하려면 핸드폰이나 기타 휴대장치를 등록해야 합니다. 멀티미디어 디스플레이 설정에서 블루투스 및 장치 설정을 터치합니다. 연결할 장치에 블루투스 설정이 켜져 있는지 확인해주세요. 장치 관리에서 자동적으로 device를 못 찾았다면 찾지 못한 경우를 터치하세요. 스마트폰의 핀 코드를 확인 후 멀티미디어 디스플레이에서 확인을 누르면 완료됩니다. 사용 device가 애플 스마트폰일 경우 자동으로 애플 카플레이가 연결됩니다. 사용 device가 안드로이드 스마트폰일 경우에는 안드로이드 오토 앱이 설치된 기기에서만 유에스비를 통해 연결이 가능합니다.